세상 어디를 둘러봐도 이런 나라는 없지. 국민이 나서서 지키는 위대한 나라. 세상 어디를 둘러봐도 이런 국민은 없지. 자신의 한 몸을 던져 나라를 지키는 국민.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촛불국민, 불의한 세력은 모조리 저 물리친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촛불국민, 자유독립 촛불 들고 승리로 나간다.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독립의 나라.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독립의 나라.
빛의 혁명으로 나라의 미래를 밝혀가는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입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고 자주독립의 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건설합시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촛불국민, 불의한 세력은 모조리 저 물리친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촛불국민, 자주독립 촛불 들고 승리로 나간다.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독립의 나라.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독립의 나라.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 독립의 나라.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 독립의 나라. 만세.
네, 위대한 촛불 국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 다음 준비한 노래는요, 우리 존경스럽고 위대한 촛불 국민들께 바치는 노래인 촛불 같은 사람들이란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저희 촛불 합창단뿐만 아니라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노래단 빛나는 청춘과 노래패 우리나라 분들 모시고 함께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네, 준비 중이시니까 모시는 길에 구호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당신은 촛불 같은 사람, 어둠 녹이고 세상을 밝히는 사람.
당신은 촛불 같은 사람,
차가운 바람 막아 온기를 전하는 사람. 아, 당신과 함께라면, 아, 당신과 함께라면 칠흑 같은 어둠이 우리를 막아도 멈추지 않고 이 길을 가겠소. 당신은 촛불 같은 사람, 모두를 위해 자신을 태우는 사람. 당신은 촛불 같은 사람, 덩실 춤추며 내일을 사랑하는 사람.
아, 당신과 함께라면, 아, 당신과 함께라면 칠흑 같은 어둠이 우리를 막아도 멈추지 않고 이 길을 가겠소. 아, 당신과 함께라면, 아, 당신과 함께라면 찬란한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멈추지 않고 이 길을 가겠소. 멈추지 않고 이 길을 가겠소.
예, 우리 고생해주신 촛불합창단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촛불합창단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로, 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망으로 만들어진 합창단입니다. 언제든 문이 열려 있으니까요, 함께해 주십시오. <laughs> 네, 윤석열을 파면하라! 네, 이번 노래는 우리 빛나는 청춘의 노래 중에 우리가 바라는 대로 힘차게 함께 부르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윤석열 파면할 거야. 김건희 구속할 거야. 우리가 주인 되어 세상을 바꾸는 거야. 승리가 코앞이야. 끝까지 달리는 거야. 우리가 바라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윤석열 파면할 거야. 김건희 구속할 거야.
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우리가 주인 되어 세상을 바꾸는 거야. 승리가 코앞이야. 끝까지 달리는 거야. 우리가 바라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윤석열 파면할 거야. 김건희 구속할 거야. 손만 잡고 나가자 촛불광장으로 우리의 기세를 보여주자. 우리가 바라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윤석열 파면할 거야. 김건희 구속할 거야. 촛불이 이길 거야.
네, 이 헌재가 가장 가까운 이곳 안국역에서 저기 저 광화문까지 오늘 끝도 없이 이어지는 100만 촛불의 바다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나오신 거 맞습니까? 네, 진짜 여러분의 힘으로 이 땅에 봄이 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도 코앞입니다. 네, 정말이지 아름다운 이 땅, 그리고 이 땅의 국민들을 전쟁과 계엄으로 죽이려고 했던 자 누구입니까? 네, 우리가 이 자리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네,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곧 파면됩니다. 네, 저희들이 오늘 좀 웅장한 노래 좀 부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 땅 5,000년 역사 속에서 항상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자기 한 목숨 아까워하지 않고 가장 앞장서 싸워왔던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주권자 국민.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헌정곡입니다. 주권자의 노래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우린 무엇을 지켜왔나 물결치는 노홍바바 백두대간 푸른 줄기 깊고 너른 바다.
아름다운 땅과 하늘 새들의 노랫소리, 우린 무엇을 꿈꿔왔나 여기 이 땅에서.
함께 부르는 노래 평화로운 우리 금수강산, 함께 나누는 밥상 눈물 거둔 어머니 얼굴. 그래 우리는 내 나라 내 땅의 주인, 5,000년 역사 마디마디 지켜 싸워왔네. 그래 그렇게 우리는 역사를 산다. 우린 포기를 모른다. 우리 주권자 촛불이다.
주권자의 함성 시작! 한 번 더 크게 시작!
우린 무엇을 지켜왔나? 물결치는 노원과 바 백두대간 푸른 줄기 깊고 넓은 바다, 아름다운 땅과 하늘 새들의 노랫소리. 우린 무엇을 꿈꿔왔나 여기 이 땅에서. 함께 부르는 노래 평화로운 우리 금수강산, 함께 나누는 밥상 눈물 거둔 어머니 얼굴. 그래 우리는 내 나라 내 땅의 주인, 5,000년 역사 마디마디 지켜 싸워왔네. 그래 그렇게 우리는 역사를 산다. 우리 포기를 모른다. 우리 주권자. 그래 우리는 내 나라 내 땅의 주인, 5,000년 역사 마디마디 지켜 싸워왔네. 그래 그렇게 우리는 역사를 산다. 우린 포기를 모른다. 우린 주권자 촛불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승리함성 발사!
너희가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 우리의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네, 윤석열과 국힘당 모든 내란 세력을 한 방에 쓸어버릴 파도 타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내란을 종식시킬 촛불의 파도 시작!
너희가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 우리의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더 크게 부릅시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너희가 아무리 우리 눈을 가리워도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우리의 귀를 막고 입을 틀어 막아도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이 이긴다. 촛불이 이긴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한 곡 하겠습니다. 저 적폐 세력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꺼져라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적폐 세력! 윤석열 세력! 내란 세력! 꺼져라 부르겠습니다.
피켓 높이 흔드시고 자주독립기 높이 흔드시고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참을 만큼 참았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이러다간 이 나라
전쟁 나게 생겼다.
친일납자비들이 나라 팔아먹고 있다. 검사 법사 여사가
나라 말아먹고 있다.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자, 여러분들이 꺼져라고 외쳐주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은 내란 공범 검찰 세력, 내란 정당 국힘당은 꺼져라!
참을 만큼 참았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이러다가 이 나라 전쟁 나게 생겼다. 친일남자비들이 나라 팔아먹고 있다. 검사 법사 여사가 나라 말아먹고 있다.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고맙습니다.